안녕하세요. Jiwoo Engineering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좀 뜬금없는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 이게 뭐냐면 LT Spice라는 회로 시뮬레이터예요. 얘의 뭐 백그라운드에 대해서는 뭐 보드를 설계하는 회사가 있고 칩을 설계하는 회사가 있는데 칩 설계하는 회사는 Virtuoso인가? 엄청 크대요. 근데 그거 이용하는데 학교 학부생 디스카운트를 받아도 1200만 원? 그래서 저희가 보통 못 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회사에서 직접 쓴대요. 실제 설계하는 회사에서. 아무튼 이걸 얘기하는 이유는 이건 아니고 보드 설계하는 회사는 이제 한 4개 정도가 있는데 저희가 주로 하는. 근데 그 중에서도 Analog Device라는 회사가 있대요. 보드를 설계하는 회사인데 이제 이 회사마다 쓰는 시뮬레이터가 있는데 이 Analog Device라는 회사의 시뮬레이터가 바로 LT Spice입니다. 이게 가장 학부생들이 쓰기에 편하다고 하고 유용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이제 사용해서 사용을 법을 익히는 게 제 목표고 이걸 이용해서 회로를 돌려보면서 직관을 좀 익혀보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네, 근데 쉽다고 하는데 저에게는 모든 게 다 외계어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딱 들어갈 때 이거 이제 이 시뮬레이터 설정해 줄 때 처음에 이게 떠요. 처음에 뜨는 건 아니고 이 configure analysis 이걸 딱 볼 때가 있을 거예요. 저 처음 시작할 때 이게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딱 키자마자 보였다는 게 아니라 막 눌러보니까 <coughs> 지금 transient 상황, 그냥 과도 상황 다 보여주는 건데 이 stop time은 뭐고 얘는 뭐냐? 뭘 치라고 하는데 뭘 쳐야 할지도 모르겠어. 답답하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진짜 한숨만 나와요. 그쵸? 저만 좀 힘든가요? 뭐 아무튼 저희가 만약에 AC 회로 해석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뭐 주파수가 1000 radian per second, radian frequency가 1000인 1000T 뭐 플러스 뭐 20도 뭐 이런 거를 저희가 회로에서 전압으로 인풋을 넣어줬다고 쳐요. 전압인 전류든. 그러면은 이제 뭐 아무튼 뭐가 나오겠죠? 이렇게? 아니 이렇게 뭐 아웃풋이 나오겠죠? 뭐 이런 걸 보여준다는 거 아니에요? 이 LT Spice라는 녀석이. 근데 이때 여기서 이제 어디까지 보고 싶냐, 뭐 어떻게 보고 싶냐, 뭐 어디서부터 저장할래가 바로 여기 이 친구들이 말하는 설정을 하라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건 stop time부터 볼 건데 먼저 그 전에 앞서서 이 코사인 1000T 얘는 주기가 어떻게 되죠? 이 주기를 알아야 돼요.
예, 이거는 1ms겠죠. 네, 1초에 1000번 하는 거니까 한 바퀴 한 주기만 하려면 1ms겠죠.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stop time이 1ms만 하잖아요. 그러면은 딱 얘가 LT spice가 어디까지만 보여주냐면 쇽 하고 이제 안 보여줘요. 너가 여기까지만 보고 싶다며 해가지고 안 보여줘요. 한 주기밖에 못 봐요. 그래서 저희는 한 주기만 보긴 좀 그렇잖아요. 그래도 아, 적어도 주기가 다섯 번은 있어야지 하면은 5ms. 그러니까 주기를 저희가 입력한 신호에 저희가 알아내 가지고 저희가 직접 설정을 해 다 하더라고요. 책임에는 대가가 따른다. 아니 뭐 책임에는 대가, 뭔 소리야? 아, 모르겠다. 아무튼 예, 공부를 해야 하더라고요. 에이, 쉽지 않습니다, 모든 게. <laughs> 뭐 아무튼 그래서 저라면은 이거를 만약 입력을 했다면 많이는 안 보고 싶고 그냥 한 5ms만 해서 그냥 다섯 개 주기만 보면 충분할 것 같아요. 4주기만 해도 되겠다. 하나, 둘, 이것만 볼 거라면. 뭐 아무튼 이 정도 해주는 거고 이게 stop time의 의미고 time to start saving data는 이것도 이제는 저희가 회로를 해서 시뮬레이터 돌리면 얘가 파일에 저장을 하더라고요. 컴퓨터 파일에. 자, 컴활못인데 아무튼 그래서 어디서부터 저장해 줄까? 어디서부터 저장할래? 그래서 아무것도 안 치면 그냥 0초에서 시작이 돼요. 그래서 처음부터 그냥 다 보여주는 거고 만약에 transient가 다 끝나고 너는 steady state만 보고 싶다면, 보고 싶어? 그러면 너가 알아서 설정해 하면 이제 뭐냐면 이 과도 타임 타우라고 해야 될까요? 시간 상수가 충분히 많이 지난 다음에 뭐 한 시간 상수가 뭐 0.1이다. 그러면 한 5타우 정도면 이제 steady state가 끝난 거잖아요. 아니, transient가 만약 0.5부터 하면은 0.5초부터만 부터 steady state 상태에서만 난 볼 거야 할 거면 이제 이렇게 해주면 되고 그냥 처음부터 다 보여줘 하면 그냥 0초 하면 됩니다. 그리고 maximum time step은 뭐냐? Maximum time step은 뭐냐면 일종의 그 얘가 이제 이 LT spice가 이렇게 아웃풋에 이렇게 다다다다다 점을 찍어가지고 파형을 보여줄 거잖아요. 이 다다다다 점을 찍는 이 사이를 어떻게 하냐. 그래서 maximum time step을 엄청 짧게 하면은 엄청 매끄럽게 잘 되겠죠. 근데 만약에 얘를 만약에 냅다 한 0.5 millisecond로 한다. 이 상황인데 그러면은 점이 여기 처음에 찍혔다 치면은 한 주기가 1ms니까 그 이 한 주기당 점이 두 개밖에 안 찍히겠죠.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게, 또 여기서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점이 이렇게 파형이 나오는 게 아니라 점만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저희는 이거를 주기에 한 100등분은 해야겠죠. 그래서 1ms니까 뭐 0.1ms로 해주면은 그래도 나름 이제 이 주기 하나를 100등분 시켜가지고 점을 이렇게 찍어준다. 이게 다다다다다다다. 그러면 그래도 매끄러운 파형이 나오겠죠. 그래서 뭐 짧을수록 좋은 것 같은데 뭐 너무 많은 정보를 얻고 싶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maximum time step은 뭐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아마 그냥 안 치고 오케이 이거 누르면은 알아서 그냥 컴퓨터가 알아서 해준대요. 적당한 거를. 근데 뭐 이런 거 뭐 수동적으로 쳐야 할 때도 있어야 되고 뭘 의미하는지는 알면 좋잖아요. 그래서 한번 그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한번 딱 진짜 첫걸음으로 공부를 해봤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는 기회가 되면, 아니 뭐 다음번에 제가 뭘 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아무튼 기능이나 또는 회로를 직접 돌려보면서 이게 어떻게 해석해야 되고 어떤 걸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